이렇게 지금 임차인이 보증금 미상일 때 이게 밝혀지지 않으면은 가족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부부라든가 이런 게 밝혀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은행에 대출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 1억 원 이하 아파트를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자, 봅시다. 1억 원 이하 아파트. 자, 1억 원 이하 아파트 우리가 다주택자도 가능하고, 그쵸? 주택세 포함 안 되니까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24타경에 501에 870. 자, 인천에 있는, 그쵸? 만수동에 있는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권은 4.8이고 건물 면적은 34제곱 10평이네요. 10평. 이 정도면 한 투룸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 감정가 1억 1200이고 한번 유찰돼가지고 7840에 5월 29일 날 진행이 되네요. 아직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쵸? 자, 권리 분석을 간단히 해볼까요? 일단 연식이 92년식이네요. 좀 오래됐습니다. 그쵸? 거의 30년 넘은 것 같고, 공시지가는 6450이고, 여기 지금 임차인 현황이 없는 거 보니까는 소유자가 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하, 그쵸? 다 소멸이 되니까는 우리가 권리 분석도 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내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총 세대수가 나오는데 1, 2, 3, 4요. 1234세대고, 여기 보시면 체납금이 없다라고 되어 있네요. 다소 여기 아쉬운 게 주차 대수가 322대라는 게 좀 아쉽네요. 주차 대수가, 그렇죠. 야, 세대수가 1234대인데 주차가 322. 오, 이 주차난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위치 한번 볼게요. 위치. 자, 지도를 한번 좀 줄여 보겠습니다. 저희 지금 그 만수 뉴 서울 아파트가 1234대 되고 바로 옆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 지도를 좀 더 줄였더니 주변에 이렇게 아파트 단지로 몰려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남동 아시아드, 그쵸? 럭비 경기장이 있고, 위쪽으로는 학교가 있고, 지금 좌측으로는 지금 남동구청이 있고 우측으로는 도시공사가 있네요. 아무래도 그 일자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인천 2호선도 지나가고 좀 더 예를 들어 더 지도를 좀 더 축소시키면은 지금 여기 지금 파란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여기 인천 대공원입니다. 인천 대공원. 그래서 여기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여기 지금 그쵸, 산책이나 휴게 장소로 그쵸 가깝게 있고, 여기 지금 서창 IC에서 나와서 가까운 고속도로로 그쵸 이동하기에 가장 나쁜 위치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보통 정도 이상은 돼 보입니다. 왜냐면은 세대수 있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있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다소 역간의 거리는 좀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래서 역간의 거리이기 때문에 역세권은 좀 그렇다 치고 이런 거 빼고는 나쁘진 않고, 그리고 좀 거리는 있지만은 그쵸? 대공원 있으니까는 우리가 산책로로 운동 겸 산책로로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상태 보고 거래 내역 좀 같이 보겠습니다. 한번 도색이 된 것 같죠? 이게 지금 30년이 넘은 것 같은데, 그쵸? 공동 출입구고, 저희는 지금 이걸 봤을 때는 동향이지 않을까라고 싶어요. 이쪽이 남향이고 뒤쪽이 복도겠죠? 그리고 이쪽이 동향으로 보여집니다. 저희가 지금 위치 받고 지금 거래가 어떤지 한번 N단지 정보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는 지금 단일 면적이네요. 지금 보이십니까? 엄청나게 지금 거래가 잘 되고 있다. 그리고 4월 달에 2건, 그리고 3월 달에 4, 5, 8, 9건, 2월 달에는 7건, 1월 달에는 5건, 거래가 꽤 잘 되고 있죠. 저희는 지금 동이 106동에 404호다. 자, 404호로 봤을 때 2층은 아니고 6층 9,900, 8층 1억 500, 여기 8층 1억, 4층은 여기 3층이 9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1억 정도면은 거래가 되지 않을까 보여지는 곳입니다. 자, 1억이면 될 것 같죠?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 얼마까지 유찰이 됐죠? 그렇죠. 7,840만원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1억으로 팔린다 그랬을 때, 자, 입찰가를 어떻게 산정해야 될까요? 한번 우리 고민들 해보셨나요? 첫 번째, 명도비가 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오래됐으니까는 인테리어가 약간 들어가겠죠. 뭐 도배장판은 기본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팔게 되면은 취등록세, 그리고 매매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중개비가 들어가겠죠. 자, 이런 걸 <clears throat> 감안해서 내가 얼마 정도 목표 수익률을 정해서 입찰하시면 되겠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 저런 거 제하고 한 최소 여기가 1억이 안 되니까 한 500 정도만 남기고 입찰을 한번 입찰 산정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거래는 제가 봤을 때는 바로 될 것 같고 1억에 파는 걸로 계산해서 그쵸? 500 남긴다? 그럼 제가 방금 얘기한 거를 빼고 입찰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입찰 산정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하나 받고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만 보여주면은 좀 서운할 것 같아서, 자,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요? 6280 경기도 화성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경기도까지는 수도권이기 때문에 1억 원 이하만 주택수에, 그렇죠, 포함 안 되는 겁니다. 자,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이고 산호 아파트네요. 대지 면적은 12평이고 건물은 5구제곱 18평이다. 자, 이러면은 방 3개에서 화장실 하나 기본적으로 나오겠죠. 감정가 1억 6천이고 한번 유찰돼가지고 1억 1,200에 진행된다. 언제? 5월 20날 진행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뭘 보냐? 권리 분석을 하기 전에 96년식이고 저희는 13층 중에 9층입니다. 102동 9층. 오호, 지금 보이십니까? 전입이 있는데 18년 12월 3일 날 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강, 여기도 강, 여기도 강. 아, 약간 이게 이럴 때는 우리가 약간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해 보셔야 되는 건데, 자, 뭐냐면은, 자, 여기가 지금 성이 같다. 자, 그러면은 가족, 그쵸? 친척, 가족, 뭐 지인은 아니겠죠? 그럴 가능성이 있겠죠? 여기 보시면은 채무자 및 소유자와 소유자나 채무자가 아닌 강정훈이 전입되어 있어 동일인을 일단 임차인으로 등록함. 자, 우리가 좀 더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지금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무슨 내용이 있는지. 뭐 기타 내용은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세대 열람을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강정욱이 있고 강정운이 있고 이선엽이 있습니다. 자, 이분들이 그쵸? 같이 동거한다. 그러면은 그쵸? 형제라든가 그쵸? 같은 뭐 가족 관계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강정욱이나 강정운이겠죠. 욱이나. 그러면 여기 지금 있는 분이 그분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이 분은 지인이나 아니 가족으로 보기 때문에 물론 가족끼리 거래가 안 된다는 건 아니라 가족간에도 거래는 할 수 있겠죠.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거래를 안 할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뭘 더 확인하냐면은 여기서 제가 하나 꿀팁을 드리면은, 야, 이 당시 이분이 온 당시가 2018년 12월 3일 날, 12월 3일 날 과연 전세라든가 월세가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보면 된다. 자, 뭘로 확인해 볼까요? 자, 여유님 들어오셨네요. 여유님, 예, 반갑습니다. 자, 이분이 전세나 월세가 들어왔는지 않는지 뭘로 확인해 볼까요? 자, 뭘로 확인하냐면은 국토 실거래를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국토 실거래를 켜고 지금 저희가 지금 102동에 904호죠. 그리고 59.88이죠. 자, 국토 실거래까지 들어가면은 이렇게 저희가 아파트가 나오고 여기서 전 월세를 클릭하시고 나서 면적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별로 59.88이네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연도가 이분이 지금 18년 몇 월이었죠? 18년 12월 3일이죠. 자, 그렇다면은 18년 12월 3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근처까지 온 것 같아요. 자, 19년 1월이 있고, 자, 18년 3월이니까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분의 전입 날짜가 18년 12월이면은, 자, 계약은 최소 한 달, 두 달, 그쵸? 세 달 정도에는 되지 않았을, 뭐, 계약이 됐겠죠. 자, 그렇다면은, 12월이니까는 9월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9층이었죠? 9층. 자꾸 제가 헷갈리네요. 9층 맞나요? 9층 맞아요. 그쵸? 자, 여기 보시면은, 18년 12월 이전에 9층이 됐는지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근데 9층이 없죠?
자, 그렇다면은 이때 9층은 계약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분의 계약이 없을 수 있고, 이분은 아마 우리가 뭐 가족이라든가, 그쵸? 친인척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좀 합리적인 의심이겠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분이 이제는 어쨌든 뭐 친인척이라고 우리가 추측은 하지만, 우리가 이제 대출을 알아볼 때, 자, 1억 2천에 대해서 대출을 알아볼 때, 자, 1억 2천을 대출을 해줄까요? 안 해줄까요? 은행에서. 이것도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소액으로 투자하면서 대출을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자, 이분은 여러 가지 정황상은, 그쵸? 임차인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은행 입장에서는 이분이 임차인인지 아닌지를 밝혀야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가족관계 증명원이라든가 아니면 뭐 등본이라든가 이런 걸 제출해서 이분이 아니라는 거를 밝혀야지만 은행에서 대출을 해준다. 만약에 이게 밝혀지지 않는다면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자, 우리가 이걸 낙찰받고 대출 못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것도 생각을 하고 입찰에 도전하셔야 된다. 자, 무조건 이거 뭐 가족인 것 같은데요 라고 해 이런 정황상의 증거는 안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오늘 1억 이하 물건을 입찰할 때 첫 번째로는, 그렇죠. 이렇게 첫 번째 인천권은 뭐 많으니까 그 주변에 이런 그 거래 횟수도 많고 초등학교도 있고 주변에 아파트 다니니까 크게 문제 없는데, 두 번째 물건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조심하셔라. 그래서 우리가 정황상으로만 해가지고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만약에 우리가 입찰하고 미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주의해서 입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하겠습니다. 1억 이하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죠. 자, 어디까지? 수도권만 포함이 안 되는 겁니다. 그쵸? 2억까지는 수도권 제외한 지방은 또 2억까지 포함 안 되니까는 그거 알고 투자하시고, 자, 두 번째 물건을 조심할 건 뭐냐면은, 이렇게 지금 임차인이 보증금 미상일 때 이게 밝혀지지 않으면은 가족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부부라든가 이런 게 밝혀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은행에 대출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거 꼼꼼히 따져보시고 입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또 뭐 질문하시면은 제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이죠. 5월 3일 경매 특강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경매인데 소액으로 우리가 할 만한 물건들이 이거 말고도 많습니다. 뭐 지분도 있을 것이고 또 아파트도 있지만 빌라도 있겠죠. 자, 이런 거 관해서 있으니까 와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치고 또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